아, 네, 지금 탁송입니다. 네, 네, 조심해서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탁송 촬영을 하러 왔어요. 그 탁송을 하실 때 차량 이거 사진을 찍는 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 걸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정면, 그리고 양옆에랑 이제 맨 뒤 촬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대각선 방향에서 찍어주셔야 됩니다. 똑같이 네 방향에서요. 앞쪽, 양쪽 대각선이랑 그리고 뒤쪽 대각선도 똑같은 방향에 찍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휠은 내 쪽을 다 찍어주셔야 됩니다. 자, 휠은 내 쪽을 다 찍어줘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휠 같은 경우에도 운행 중에 스크래치가 날 경우를 생각을 해서 찍어주셔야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 우리가 운행하기 전에 휠에 스크래치가 없다면 상관이 없어요. 도착했을 때도 스크래치가 없다면. 근데 우리가 운행하기 전에 스크래치가 있었어요. 사진으로 찍어 놓으면 나중에 도착했을 때 그쪽에서 이거 스크래치는 뭔가요? 라고 물었을 때 그 사진을 보여주면서 여기 출발하기 전에 스크래치가 있었습니다 라고 해야지 면피를 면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사진 찍는 걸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어요. 정면 사진. 정면 사진은 최대한 정면으로 맞춰서 찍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옆으로 갑니다. 보는 방향은 조수석을 돌든 운전석으로 돌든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걸 맞춰서 본인이 맞춰서 한 바퀴를 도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옆으로 사진을 찍겠습니다. 옆면 사진. 네, 찍었죠? 그리고 자, 후면 사진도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각도는 정확하게 직선으로 맞춰놓고 찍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요. 자, 그럼 총 4장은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앞뒤 좌우를 찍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을 찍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똑같이 정면을 찍었을 때 이 대각선으로 찍었을 때 저 옆면이랑 이 앞 반반씩은 다 보여주셔야 돼요. 이런 상태에서 찍습니다. 자, 또 똑같이요. 자, 이렇게 찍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각선 샷은 4개는 꼭 필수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무엇을 사진 찍어야 된다? 휠을 찍어 주셔야 돼요. 휠을. 휠은 무조건 중요해요. 자, 이것도 똑같아요. 최대한 고개를 숙이고 직각면을 잡아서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휠만 찍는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흙받이까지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 흙받이 있는 쪽까지도 같이 촬영을 할 수 있게 찍어 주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 휠까지 포함해서 12장의 사진을 찍었다면, 자, 그러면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촬영이요. 제일 중요한 유리창도 찍어 주셔야 됩니다. 자, 앞유리는 우선 찍어 주셔야 되고요. 자, 앞유리 또한 최대한 가까이에서 앞에서 한번 찍어 주시고요. 자, 차량에 한번 타보세요. 자, 차량 또한 앞에서 안쪽에서 한 번 더 찍어줍니다. 근데 최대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아무리 뒤로 당겨도 반 이상이 안 잡혀요. 그럴 때는 반반 찍어서 촬영을 해줘야 됩니다. 반반으로요. 자, 자, 이제 유리창을 찍었는데 요즘 카메라들은 그 보정이라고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돌방까지도 다 보정을 해버려요. 자, 이쪽에 지금 돌방들이 있어요. 여기에. 자, 우리 카메라에 지금 안 보일 거예요. 자, 보세요. 제 카메라도 보시면 돌방 같은 게 흔적이 안 보이죠. 자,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하냐? 손가락을 대시는 거예요. 손가락. 손가락을 대는 순간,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에 돌방들이 있는 게 다 표시가 됩니다. 손가락으로 놓고요. 손가락을 놓은 상태에서 돌방 옆에다 놓고 사진을 찍으면 돌방 표시가 그대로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셔야 최대한 면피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젠 유리창 촬영하는 건 끝났고요. 자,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촬영을 해야 될 곳은 기어봉. 자, 기어봉 촬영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소속사가 있고 필요 없는 데도 있지만, 우리가 뭐라고 했죠? 모든 사진을 다 갖고 있어야 나중에 면피용이 생깁니다. 자, 지금 기어봉 한번 찍고요. 자, 다음 중요한 거요. 계기판 사진도 필요합니다. 자, 계기판 사진은 왜 필요하냐? 탁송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기름이죠. 자, 기름 게이지. 그러니까 기름 게이지 얼마 남아있는지 소속사에서 알고 싶어 해요. 기름 게이지 남아있는 거요. 예전에는 초창기 때 탁송 같은 경우에는 기름을 그냥 우리가 넣었어요. 그리고 얼마 넣었다고 얘기를 하면 거기 이제 반대쪽에서 다 입금을 해줬거든요, 손님이. 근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아요. 하도 이제 기름에 대해서 그 기사님들이 너무 해먹었다고 해야 되죠. 그냥 1, 2만 원씩 그 자기 차 비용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손님한테 더 부담을 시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계기판을 또 찍어야 되는 이유는 여기 보면 키로스 얼마나 운행을 했는지 찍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동거리 체크라는 거죠, 이게 바로. 자, 그럼 총 사진을 몇 개 찍었죠? 자, 앞면, 뒷면, 옆면 4장에, 그리고 대각선 방향, 총 4장, 그리고 휠 4장, 그래서 총 12장에 동영상 앞뒤 2장에, 그래서 그리고 이젠 창문 앞뒤로 하나씩 찍고, 그리고 스크래치 있는 거는 손가락 대서 보정에 대한 거를 다 커버해 가면서 찍었어요. 자, 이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 있으세요. 그 콜을 잡으시면은 비고란에 필요한 거 총 뭐 4장만 보내주세요. 아니면 뭐 좌우 4장만 보내주세요. 진짜 이것만 찍어서 보내주시면 주문한 센터에서는 그것만 필요하니까 그것만 보내달라고 하는 건데, 나중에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면 센터에서는 아무 말 안 합니다. 무조건 기사님 책임으로 몰아가요. 그러니까 최대한 확보를 많이 하시라는 거예요, 제 말은. 자, 지금까지 촬영에 대해서 다 설명해 드렸고요. 아시다시피 운행을 하면서 돌방을 생길 확률은 엄청 많아요. 그 트럭 뒤에 쫓아가면 뭐 돌이 튀어가지고 돌방이 생기고 하는데, 이런 거 주의하셔가지고요, 트럭 뒤에는 절대 쫓아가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까지 사진 찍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이거에 대해서 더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촬영하는 법에서 말씀드렸어요. 자, 기사님들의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은 최대한 많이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30장, 40장도 찍은 경우가 있어요. 그건 왜 그랬냐? 차량 양옆에 보시면 뭐 실로 뭐 이렇게 스크래치 나 있거나 뭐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찍었거든요. 나중에 무조건 나한테 필요한 겁니다, 사진은. 그리고 중요한 거는 2주 이상은 갖고 있으셔야 돼요. 최소한 2주 이상 갖고 있는 다음에 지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몇 주라고요? 2주입니다. 자, 그러면 전 이젠 가봐야 돼요. 차량 갖다 주러요. 내리셔야죠. 다 배우셨잖아요. 자, 그럼 다음에 뵐게요. 자, 들어갑니다. 돈 많이 버시고요.